네, 여러분 오늘은요 여기서 지하철을 타고 중앙동에 있는 영화체험박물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출발할게요. 여러분, 다대포 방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저나 수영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ongsan. Yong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hree. 前方到站是永胜站，要乘坐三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이번 역은 범일, 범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부산 엠비씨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eomil. Beomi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부산진 시장으로 가실 분은 범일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번 역은 좌천, 좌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wacheon.
어떻게 그게 이십만 원.
Jwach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부산진, 부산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의암 북구 출구로 가실 분, 이번 역에
이번 역은 초량, 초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초량, 초량.
이제 전출 가고 뭐 그런 것 때문에 하나, 어? 아, 두 개 더
조만간 조만간 종일이 형이랑 아 얼마 전에 종일이 형이랑 막 친구들 종일이 형이랑 경국이 형이랑 가방이 얼마 전에 먹었고 종일이 형이랑 한번 조만간 가고 우리 양산 가고
아,
수요
맞다, 맞다.
거의 다 돼간다 이제.
경복, 경복 지금 삼재돼가서 몸이 살 것 같아.
이번 역은 중앙, 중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그냥 싸움 잘해 싸움. 이 뭐랄까 평상시에 요 요 선만 지키면은 되게.
네, 여러분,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러면 바로 영화체험박물관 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여기 오 번 출구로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나오자마자 부산버스 빅버스 사기도색 나왔어요. 팔십일 번이네요. 여러분, 여기입니다. 입구에서 이렇게 셀카 한번 찍을게요. 오, 여러분, 여기 보면 저거 스파이더맨 있어요. 와, 저거 진짜 어릴 때 봤었는데.
어, 이쪽은 포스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박물관 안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런 게 있네요. 왠지 역사를 전시하는 박물관 같아요. 어, 저기를 보면 영화가 촬영되는 카메라가 나와 있어요. 어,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저기를 보면 Sound of Music 나와 있어요. 아, 옛날에 도레미송 Sound of Music 그거 생각나요. 어, 여기도 이렇게 멋진 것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여기를 보면 영화 기술의 발달사가 나와 있네요. 영화를 촬영해서 편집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기술인가 봐요. 오, 뭐야? 여기에 철도 기관사. 어, 여기를 보면 이런 게 딱 전시되어 있습니다. 오, 저기 아이언맨 비슷한 거 있어요. 옛날에 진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어벤져스에서 진짜 아이언맨 봤었는데 그때가 생각나요. 한국의 영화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부산의 국제영화제입니다. 오, 여기 되게 알록달록한 벽 있어요. 오, 여기는 영화 배우들 인물이 나와 있네요. 아, 제가 좋아하는 배우 유승호는 진짜로 옛날에 엄청 귀여웠었는데 지금 머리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좀 지저분해서 좀 빨리 다시 잘랐으면 좋겠네요. 어, 뭐야, 여기는 왠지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본격적으로 박물관 관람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바로 끝내면 아쉽겠죠? 용두산 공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박물관이랑 바로 붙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계속 올라가야 돼요. 어, 뭐야, 고양이 한 마리다. 오, 여기 고양이들 되게 많아요. 오, 여기는 탑이 전시되어 있고요. 어, 저기가 부산타워 전망대 같아요. 어, 여기는 절 안에다가 큰 종 같은 게 있네요.
여러분, 여기는 멋진 기념품들이 팝니다. 여기 보면 오락기도 조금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